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또 선수들 어떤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을까요? 어제 결과를 보면 오늘 경주에 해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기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먼저 우수급 일 경주입니다. 사 번의 배수철 선수 선행 좋은 강자고요. 금요 경주에서도 선행으로 우승 차지하면서 사 연속 입상 행진하고 어제 토요 경주 출전했습니다. 컨디션이 좋아 보였는데, 자, 오 번의 김지광과 삼 번의 주현욱 선수가 도전할 수가 있겠고, 사 번의 배수철 선수 역시나 일찌감치 먼저 선행 승부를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뒤에는 오 번의 김지광이 마크, 삼 번의 주현욱 선수까지 삼 위권 마크하면서 이제 마지막 바퀴 돌고 있습니다. 사 번의 배수철 속도가 줄지 않고 있어요. 그대로 결승선을 향하면서 오 번의 김지광 그리고 삼 번 주현욱 선수까지 이, 삼 위 들어옵니다. 쌍승 일 점 팔 배, 최저배당 아, 삼복승, 쌍복승 모두 일 점 오, 일 점 사 배 나왔습니다. 우수급 이경주입니다. 일 번 정태양과 칠 번 윤진규의 맞대결 구도입니다. 두 선수 모두 금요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는데, 자, 일 번 정태양은 최근 사 연속 입상 행진 중이었고요. 일 번 정태양 뒤쪽에 칠 번 윤진규 선수가 있습니다. 이 두 선수는 육 번 김두용을 따라서 움직였는데 타종선부터 선두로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에 자리 잡은 두 명의 선수. 자, 여기서 오 번의 김태훈 선수에게 선두 자리를 내주고 체력 안배에 나서는 일 번의 정태양 선수였어요. 마지막 직선에서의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제는 직선입니다. 일 번 정태양과 칠 번의 윤진규의 맞대결. 칠 번 윤진규가 막판 추입으로 조금 더 빨리 결승선 통과합니다. 쌍승 팔 점 삼 배입니다. 삼 경주입니다. 이 번 윤현준 사 연승 행진 중이었고요. 어제 토요 경주에서 오 연승에 도전했습니다. 선행 두 번, 재치기 두 번이었는데, 기본적으로 자력승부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이 번의 윤현준 선수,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상대 선수들을 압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바로 뒤에는 육 번의 고종인 선수를 붙이고 지금 선두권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한 바퀴 승부수를 던진 이 번 윤현준 선수입니다. 자, 뒤쪽에는 육 번의 고종인 선수가 있고 삼 위권에 오 번 김선구와 일 번 전장윤 선수가 있었어요. 자, 마지막까지 그대로 순위 유지하면서 먼저 결승선 통과하는 이 번의 윤현준, 고종인 선수가 이 위 들어오면서 쌍승 일 점 칠 배가 나옵니다. 사경주 이어갑니다. 오 번 이태훈 선수, 선행 능력이 좋은 선수고요. 아, 이번 주 금요 경주에서는 선행으로 이 위권인 사 연속 입상 행진 중이었습니다. 사 번의 김주한과 칠 번 김영곤 선수가 이 위권 입상에 도전했는데 초반부터 선두의 자리를 잡고 있는 오 번의 이태훈 선수, 바로 뒤로는 사 번의 김주한과 삼 번 송종훈 선수가 있습니다.
선두에서 완급 조절을 하면서 마지막에 쓸 에너지를 아껴두는 모습이었어요. 속도가 아직까지도 많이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서서히 속도를 이제 끌어올리는 모습인데, 자, 뒤쪽에 사 번에 김주환 선수가 마크, 바깥쪽에 이 번 황영근 선수가 있었습니다만 치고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이태훈 그대로 선두 유지하면서 결승선 통과, 쌍승 일 점 구 배입니다. 오경주입니다. 사 번 윤여범과 육 번 정지민의 맞대결. 사 번 윤여범은 이십팔 기, 최근 선행과 추입 승부 고루 소화해내면서 프로경륜 무대에 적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 번의 정지민은 득점 이 위에 올라 있는데요. 최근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토요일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육 번 정지민 선수였어요. 선두에 있던 사 번 윤여범을 넘어서면서 일 번 박종태, 육 번 정지민이 일, 이 위권에서 승기를 잡는 모습. 자, 사 위권까지 밀렸던 사 번의 윤여범 선수의 반격도 만만치가 않았어요. 육 번 정지민이 추입으로 결승선을 통과할 때 사 위권에 있던 윤여범 선수도 바깥쪽 마찬가지 추입하면서 이 위권까지 치고 나옵니다. 쌍승 육 점 사 배입니다. 육경주입니다. 삼 파전 접전 양상의 경주입니다. 오 번의 민선기와 삼 번 김배영, 사 번 박철성. 자, 오 번 민선기는 구십육 점대 종합득점입니다. 이십팔 기 선수고요. 금요경주 선행 이 위 골이 냈습니다. 삼 번의 김배영과 사 번 박철성은 득점 이, 삼 위권, 금요경주에서 추입으로 각각 이 위와 일 위로 골이 난 바 있는데요. 자, 그런데 오 번 민선기가 먼저 나오지를 않자 삼 번의 김배영과 사 번의 박철성 선수가 중위권에 있다가 선두권으로 단숨에 치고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삼 번의 김배영 백스트레이트 재치기로 막판까지 속도를 유지하는 모습이었고요. 아주 근소한 차로 사 번 박철성 선수의 추입을 막아내고 우승 차지하는 삼 번의 김배영 선수, 쌍승 팔 점 일 배. 민선기는 어제 삼 위로 골인했습니다. 어제 경주 다시 한번 확인하시죠.
네, 전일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